조희대의 사법 쿠데타를 딱 보자마자 김경호 변호사가 한탄을 합니다. 김경호 변호사가 어떻게 분노하는지 그 분노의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쇼츠인데요.
평가하고 싶지 않은데요. 헌법과 법률을 준수한 판결이어야만이 평가가 네. 이루어지는 거지. 무슨 평가를 합니까? 찢어버려야지. 조희대가 지금 하는 짓거리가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심의 절차에 관한 내규, 전원합의체는 십 일 전 지정하라고 그 원칙이 규정돼 있는데 이거 무시해버리고, 소부 심리해야 되는데 없이 곧바로 그냥 직권으로 전원합의체 해부해버리고, 기일도 사전 공고 없이 당일 배당하고 두 시간 만에 개최하고 이틀 후에 또 하고, 연구 보고 절차 다 생략해버리고, 법관 중에도 대법관 중에도 대법원장이라는 자가 이게 무슨 판결문이에요? 종이 쪼가리지? 그것도 지가 규정 정해놓고 위반할 거면 왜 정해요? 규정을. 민주시민들도 뒤통수 맞고, 그저 저 반헌법적 세력들 저 때려잡으려고 결국 국민들이 또 이제 거리로 나가야 되잖아요. 새로운 정부가 되면 대한민국 사법부를 뿌리에서부터 근본적으로 개혁해야 됩니다. 조희대는 반드시 처벌해야 돼요. 반헌법 특위 만들어서 사법부까지 다 집어넣어서 다 수사를 해야 돼요.
법률가가 왜 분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조희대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아시겠습니까? 아주 차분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재명을 제거하는 게 목표인 사람들이 대법관들이라는 거야. 그 얘기를 다시 들어봅시다.
먼저 이 큰 틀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헌법 백삼 조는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따른 판결을 해야 됩니다. 판사든 대법관이든 대법원장이든 헌법에 따른 판결을 해야 됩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십이 조 일 항의 적법 절차, 그 부분에 대한 문제를 지금 처음에 짚는 겁니다.
네.
먼저 큰 숲을 말씀을 드리면 대법원 저, 전원 합의체에 대한 근거 규정이 법원 조직법에 있습니다. 십육 조 사 항에.
아, 아, 네.
거기에 분명히 구성과 운영은 대법원의 규칙으로 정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네. 대법원 규칙.
그거에 따라 대법원이 규칙으로 정한 게 바로 대법원 전원합의체 회부 및 운영, 내부 규정, 내부에 관한 내규, 음.
음. 음.
내규가 있습니다.
어, 내부 규정이 있어.
예, 여기서 문제되는 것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네.
사월 이십이일 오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배당이 됐습니다.
소부에 배당됩니다.
그렇습니다. 소부, 작은 부, 대법원 이 부에 배당이 됐습니다.
음. 네.
그러면 전원합의체의 회부가 되려면 그 내규 사 조 이 항에 소부의 심리를 거쳐야 한다. 의무 규정입니다.
아, 소부의 심리를 거쳐야 한다.
전원합의체 회부의 전제 의무가 소부의 심리, 즉 내용을 검토해야 됩니다.
음.
그 내용을 검토하면서 거기서 이 부분은 전원합의체에 회부하자는 의견을 내던가, 음. 거기에 주심 대법관이 회부하자고 하던가, 그것이 바로 내규상의 전제입니다. 그런데 배당되고 두 시간 만에, 심리도 없고 두 시간 만에 조희대가 직권으로 회부했습니다.
어. 음.
직권으로 회부할 권한은 있습니다. 다만 이번 사안처럼 야당의 대표가 대통령 후보인데 국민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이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 본인이 직권으로 그것을 상정한다, 회부한다고 하면 정치적 중립성에 대단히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클리어할 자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그런데 두 시간 후에 회부해놓고 규정상으로 보면 월 일 회입니다. 월 일 회에 심리가 열려야 됩니다.
아, 월 일 회.
월 일 회에 심리가 열려야 됩니다. 그런데 두 시간 후에 회부해놓고 심리했습니다. 일 회 심리.
음.
그리고 이틀 후에 이십사 일 날 또 심리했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회부를 했으면 팔 조 일 항에 분명히 최소한 십 일 전, 최소한 십 일 전에 대법관에게 기일을 통지하여야 한다.
음. 오.
통지하여야 한다. 최소 십 일 전. 그런데 이십이 일 날 회부 결정을 심리도 걸치지 않고 회부해놓고 그날 그냥 바로 십 일도 아닌 뭐 몇 시간도 아닌 몇 분 후에 바로 심리를 해버렸습니다.
오. 어, 내부 규정을 벌써 두 개 어겼습니다.
두 개 어겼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이틀 후에도 십 일, 최소 십 일 어겼습니다.
어, 세 번 어겼습니다.
더 중요한 거, 십 조에 보면 대법관들에게는 재판 연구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합의체 회부가 되면 정말 중요한 사안입니다. 전원합의체라는 게 본래 판결을 바꿀 때 주로, 판결을 바꿀 때 내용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따라서 재판 연구관들이 부지런히 수만 페이지를 읽어야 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연구 보고서를 작성하여야 한다. 하여야 한다.
연구 보고서를 어.
보고서를 작성하여야, 십 조 작성하여야 한다. 그래서 대법관에게 전달하여야 한다.
어.
그런데 배당되고 두 시간 만에 회부한 것도 문제인데 일 회 심리를 하면 재판 연구관들 연구 보고서도 없을 확률이 높고 전달되지 않을 확률도 높고 이틀 후에 해버리면 역시 똑같은 상태.
어.
재판 연구관들 읽어보지도 못하고 연구 보고서도 없을 확률도 높고 전달도 안 됐고 나머지 아홉 분들 찬성 다수. 병풍이라는 평가를, 비판을 면할 수가 없다.
아. 어.
이게 절차적 문제점의 핵심이고, 헌법 십이 조 일 항의 이 적법 절차라는 것은 우리 천구백팔십칠 년 구 차 개헌의 대통령 직선제와 함께 가장 중요한 조문입니다.
와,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네.
이게 실질적 법치주의입니다. 이게 어디서 수입해왔냐면 수입해왔습니다. 미국입니다.
음.
미국에서 적법 절차라는 건 뭐냐면 그 어떤 공직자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권한은 고이면 썩는다는 겁니다.
어.
마음대로 하지 마라. 임의대로 하지 마라.
Due, due입니다. Due process. 정어, 영어 잘 못합니다. Due process.
음.
적당하게 해라. 네 마음대로 하지 마라.
음. 어.
임의대로 하지 마라. 조희대가 지 마음대로 했습니다.
아, 지금 뭐 몇몇 댓글을 쓰시는 분 가운데 그거 뭐 근거가 있냐 몇 번을 말씀드리니까 대법 내부 규정에 음. 하여야 한다. 의무 규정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full name이 대법원 전원합의체 회부 및 운영에 관한 내규.
운영에 관한 내규.
아, 됐다. 요거 깔끔하다. 요거는. 어.
대법원장도 지켜야 되는 내규.
아, 좋습니다.
음.
이건 절차상 문제가 그냥 우리가 뭐 상식선에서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닙니다. 자꾸만 지금 이게 뭐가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 하는데 음. 그렇게 하면 안 돼. 음. 이것은 명확하게 대법원의 내부 규정을 어긴 음. 절차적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음.
아, 이거 깔끔하다.
그러니까요.
됐다.
네.
어.
자, 여기까지. 아, 또 길인데요. 이거, 이거보다 훨씬 긴데요. 법률가들이 봐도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를 지금 해놓은 거예요. 자, 정직이 가장 오래 간다님, 민주당은 시간을 끌어야 합니다. 무적정 마지막 카드인 탄핵 먼저 했다가 수사 권한이 없는 국회가 증거를 못 내면 헌재에서 기각 나올 수 있습니다. 선거 전에 기각 나오면 누가 책임을 질까요? 민주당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지 공개를 안 하는 거죠. 지금 근거 없는 민주당 비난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지 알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탄핵하면 됩니다. 탄핵을 안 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때 잘못했다잖아, 지금. 잘못했다잖아. 지금 변호사들이 봐도 잘못했다잖아. 그런데 뭐 때문에 그러느냐? 역풍 맞을까 봐 두려워서 정치적인 공학으로 뭔가를 계산하고 앉았다고. 아니, 그 계산하는 게 문재인이 계산하는 거와 똑같잖아, 지금. 뭘 계산해? 자기 지지율 떨어질까 봐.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않아. 이게 나한테 유리한가 불리한가만 계산하는 거야. 그러다 여기까지 왔다니까? 언제까지 계산할래? 언제까지? 잘못한 걸 뻔히 보고도 다 규정을 우겼, 어겼잖아. 지금까지 해왔던 관례도 어겼어. 관례를 어기려면 어길 만한 사유가 있어야 되잖아. 사유가 뭐야? 이재명을 낙마시키겠다는 거 아니야. 대선 전에. 그거 이외에 다른 이유가 없잖아. 아니, 뭘 계산하고 있습니까? 뭘? 아니, 왜 계산하냐고? <laughs> 내가 참 답답해. 계산하다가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자, 서보학 교수의 얘기를 이것도 뭐 굉장히 한 그 삼십 분 되는데 이거는 뭐 조금만 들어보면 얘기 들어봅시다 그냥.
네, 이번에는 어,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 대법원의 어, 파기환송 결정 이후에 상황이 어떻게 될지 형사소송법 전문가이신 경희대학교 법, 법학대학원의 서보학 교수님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한 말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수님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저희가 급하게 이렇게 전화 연결 부탁드렸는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자, 어, 사실 정말 느닷없는 어, 대법원의 어, 결정 때문에 많은 국민들께서 상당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일단 대법원의 이 같은 어, 판결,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뭐 법률 전문가뿐만이 아니고 상식적인 시민들도 어제 조희대 대법원이 그런 몰상식한 판결을 내릴 것이라고는 아마 기대를 안 했을 거예요.
네,
그 이심 판결이 조목조목 그것도 대법원에 선고됐던 판결을 근거로 해서 무죄 이유를 아주 상세하게 밝혔는데 어, 이례적으로 그 시간을 재촉을 해가지고 전원 합의체에서 거의 뭐 검사 일 심 재판 때 검사의 공소장을 낭독하는 듯한 그런 판결문을 어제 선고를 했고, 또 열두 명의 재판관 중에서 두 명의 재판관을 빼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임명 제청한 나머지 재판관들이 전부 다 이의 제기 없이 그 유죄 판결에 동의를 했단 말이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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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충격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대법원이 불과 대선을 삼십 일 앞-, 앞둔 이 시점에서 이게 서둘러 판결을 내린 것은 명백하게 저는 대법원에 의한 정치 개입이다, 정치 행위를 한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음, 음, 네. 그 명백한 대법원의 정치
네, 여기까지 듣고요. 이게 뭐 한 이십 분 되는 거라.